여러분, 코인 투자는 감정이 아니라 논리와 데이터, 그리고 금융 엘리트들의 발자국을 따라가는 통찰력의 영역이라고 제가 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미국에서 두 가지 소름 돋는 연결고리가 동시에 터지고 있는데요. 이 두 사건이 합쳐지면 XRP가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빅피처가 완성됩니다. 이 그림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다가올 역대급 상승 파동에서 소외될 수밖에 없어요. 지금 거시경제 상황은 한마디로 정의됩니다. 바로 유동성 폭발인데요. 전 세계적인 shadow government와 기득권 세력은 이미 달러 기반의 전통 금융 시스템이 한계에 도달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새로운 자산군, 즉 디지털 자산으로 거대한 자본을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이 유동성의 파도가 어디로 향할까요? 바로 규제 준수가 완벽하고 글로벌 유틸리티가 검증된 코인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신호가 포착됐습니다. 바로 미국 거대 자산 운용사들의 XRP 현물 ETF 움직임인데요. 여러분, 1.5조 달러 AUM을 자랑하는 프랭클린 템플턴 그리고 그레이스케일의 움직임을 주목해야 합니다. 그들이 단순한 호기심으로 XRP 현물 ETF 승인 절차에 박차를 가하고 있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들은 곧 국가기관의 자산을 다루게 될 금융 엘리트 세력입니다. 그들이 막대한 자금을 투입하고 손실에도 꾸준히 XRP를 매집하는 행위는 XRP를 국고자산으로 편입시키기 위한 사전 작업에 돌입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특히 폴 배런 같은 거대 자본의 권위 있는 인물들까지 XRP의 잠재력을 언급하고 있다는 것은 XRP가 단순한 투기 자산이 아닌 차세대 금융 인프라의 핵심으로 자리 잡았다는 반증입니다. 자, 여기서 소름 돋는 정반대편의 일이 동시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금융 파편화와 디지털 표준화입니다. 첫 번째로 규제의 태세 전환이 있겠죠. SEC의 자동 승인 절차, OCC, CFTC의 유화적인 태세 전환, 그리고 유럽의 미카법 준수는 XRP가 제도권으로 완전히 편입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리플이 은행 인가나 연준 마스터 계좌를 신청하는 행위 자체가 이미 게임의 판도를 바꾼 겁니다. 두 번째는 ETF의 묶음 전략인데요. 비트와이즈의 10 Crypto Index ETF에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XRP가 당당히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포트폴리오에는 솔라나, 에이다, 체인링크 등 메이저 알트코인들이 들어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XRP는 국제 송금 표준인 ISO 20021을 준수하는 유일무이한 유틸리티 코인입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전통 금융 시스템의 스위프트를 대체하고 각국이 추진하는 CBDC를 연결하는 브릿지 통화의 역할은 XRP 레저만이 수행할 수 있는 본질적인 기능입니다. 블랙록 같은 세력이 XRP를 매집하는 이유는 바로 이 글로벌 금융 표준화의 인프라를 선점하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XRP 가격이 다소 지지부진하다고 해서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DCA나 buy the dip을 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기관들은 지금 손실을 감수하고 지속적으로 매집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매집을 완료하고 XRP가 RLUSD의 유통량 폭증과 함께 EVM, AMM, RWA 융합을 통해 유틸리티가 퀀텀 점프하는 순간 시장에는 심각한 공급 쇼크가 올 겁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살 수 있는 물량 자체가 급격하게 줄어든다는 의미입니다.
이 거대한 유동성 쓰나미가 작은 물량을 만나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폭발적인 상승 파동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현재 저평가되어 가격이 저렴한 상태인 지금 가격에 집중하시기보다는 가치를 보고 투자하시면서 개수를 늘려가시는데 초점을 맞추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요. XRP가 포텐을 터뜨리면서 성장할 때 금융혁신을 일으키며 함께 성장할 테마와 코인들, 그리고 XRP의 보조 역할을 하면서 대폭등할 숨겨진 코인 또한 존재하기 때문에 저희는 XRP를 중점으로 투자하되 이런 숨겨진 코인까지 소액으로 분산 투자하셔야지만 다가올 금융혁신의 시대에서 정말 상상하지 못할 만큼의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을 건데요. 그렇다면 2025년 코인 시장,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까요? 그에 대한 준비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2025년 코인 시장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현재 모든 전문가와 기관 투자자들이 왜 코인 투자에 집중하고 있고, 추가로 트럼프마저 아들들에게 코인 채굴 사업을 시키고 뒤에서 코인 투자 또한 왜 이렇게 공격적으로 하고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아셔야 되는데요. 자세히 말씀드리다 보면 너무 딥해지기 때문에 간단히 팩트만 말씀드리면 현재 코인 시장 아직 기준도 명확하지 않은 극단적인 초기 시장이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 코인 시장 전체에 굉장히 중요했던 사건이 해결됐던 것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바로 SEC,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 리플사 간의 소송 문제였습니다. 리플사가 XRP라는 미등록 증권을 판매했다는 말도 안 되는 이유로 무려 4년이라는 기간 동안 소송 공방을 펼쳐왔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그동안 어디서는 코인이 증권이 맞다 그러고 어디서는 아니다, 코인은 상품이다 이렇게 주장하다 보니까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매우 혼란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서야 소송이 철회되면서 그 기준을 잡을 토대가 마련된 건데요. 저는 이 소송전을 보면서요, 와, 코인 시장 진짜 아직도 증권인지 상품인지 구분이 되어 있지 않을 정도로 완벽한 초기 시장이구나, 진짜 기회의 땅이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고요. 매크로 지표를 보더라도 2025년은 스위프트망에 ISO 20002가 탑재되면서 세계 금융이 블록체인을 중심으로 혁신이 일어나는 시기이면서 4년 주기의 반감기, 대폭등이 일어나는 해이기 때문에 2025년 코인시장 아마 유례없는 역대급 폭등장이 될 겁니다. 이런 이유로 저희는 완전히 확립되기 전인 지금 코인 시장을 빠르게 선점하셔야 되고요. 인생에 세 번의 기회가 있다고 하죠. 저는 이번 기회를 놓치게 된다면 그중 하나를 놓치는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면 중요한 부분, 이제 어떤 방법으로 투자를 해야 되고 그리고 어떤 코인들에 주목해야 되는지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할 텐데, 저희가 꼭 아셔야 되는 부분은 과거의 폭등장과 이번 2025년의 폭등장이 확실한 차이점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인지하시고 차별화된 방법으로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관련된 내용을 좀 먼저 전달드리면 2017년도 폭등한 시기에는 코인의 개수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선택지가 몇 개 없다 보니까 각각의 코인에 자금이 쏠리면서 지금보다는 더 파격적인 그래프를 만들어냈고 커다란 수익을 안겨주는 시기였습니다. 다음 사이클인 2021년에는요, 신생 코인들이 등장했는데 과거에 폭등했던 코인들보다 이 새로운 신생 코인들의 자금이 몰리면서 폭발적인 수익을 안겨줬던 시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래서 2025년 이번 시장은 어떤 시장이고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할 텐데, 2025년 지금은 2021년도보다 코인의 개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현재 알트코인의 종류가요, 2만 개가 넘어가는 상황이고 그만큼 불필요한 코인들이 너무 많은 상태인 건데요. 때문에 이번 상승장에서는 모든 알트코인들이 상승하기는 불가능하다고 판단되고 기준에 부합하는 코인 외에는 싹 다 물갈이 될 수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기준에 부합하는 코인들을 선점해야 되는지 이 부분 또한 궁금하실 텐데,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요, Made in USA, 미국 기반 코인들을 선별하셔야 됩니다. 트럼프가 미국 우선주의를 내세우면서 암호화폐 시장 또한 미국 코인에 중점을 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미국 기반 코인이 아니면 성장하기 어려운 해라고 분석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기관들의 채택을 받은 코인에 주목하셔야 됩니다. 기관의 채택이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ETF 신청 등이 있겠죠. 어떤 코인들이 ETF에 신청되고 있는지, 그리고 ETF 외에도 다른 방향으로 채택되고 있는지를 유의 깊게 보셔야 되고요. 세 번째는요, 미국에서 주목하고 있는 테마와 연관된 코인인지를 보셔야 됩니다. 미국, 즉 트럼프가 어떤 테마를 성장시키려고 하고 있는지, 그리고 미국의 세력들과 트럼프 일가에서 어떤 테마 그리고 어떤 코인들을 포트폴리오에 담고 있는지 유의 깊게 살펴보셔야 된다는 건데요. 한번 정리해드리면 Made in USA, 미국에서 만들어진 코인이면서 세력, 기관들의 채택을 연속적으로 받고 있고 트럼프가 주목하면서 성장시키고 있는 테마와 연결된 코인, 이렇게 세 가지가 교집합이 되는 코인들을 찾아 매수하신다면 2025년 폭발적인 수익률을 가져가실 수 있다는 겁니다. 이론적으로 들었을 때는 이해는 되셨겠지만 코인 투자에 많은 경험이 없으시다면 막상 저 세 가지가 교집합하는 코인들을 찾으려고 한다면 그 부분 또한 만만치 않다고 느끼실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 세 가지가 부합하는 코인들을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공부해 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는 게 아마 이번 영상의 핵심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세 가지가 부합하는 코인, 바로 이 코인인데요. 이 코인은 미국 조지아주에 본사를 두고 있는 미국 기반 코인 첫 번째 조건에 부합하고요. 현재 미국 최대 선물거래소 CME에서도 뒤에서 조용히 주목하고 있고 기득권, 기관들이 직간접적으로 투자금의 양을 지속적으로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즉 두 번째 조건, 기관들의 채택을 받았다고 분석하고 있고요. 세 번째 조건, 트럼프, 그리고 트럼프 일가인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서 주목하고 있는 테마, 그리고 끊임없이 사모으고 있는 코인이라는 것까지 생각해본다면 세 가지 교집합에 완벽히 부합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트레이너들도 이번 2025년에 무려 6만 프로까지 성장할 수 있다고 분석하고 있기 때문에 10,000원만 매수해도 6천만 원이 될 수 있고요.
혹여 손실이 난다 하더라도 1만원 수준이니 상승 가능성 대비 효율이 굉장히 좋은 투자처라고 생각됩니다. 현재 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에 한 끼 식사 금액인 1만원 정도만 투자해도 나도 모르게 수천, 수억의 큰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로또 한 장 구매하시는 것보다 차라리 그 돈 이 코인에 투자하시는 것이 훨씬 높은 확률로 수억 원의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생각됩니다. 특히 국내에는 아직 의외로 알려지지 않아서 최근까지 저희 트레이더들 사이에서도 조용히 저희끼리 담고 있는 종목이었고요. 다만 제가 종목 정보에 대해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는데 제가 안 알려드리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요. 제가 유튜브에서 공개한 정보를 강의 형식으로 만들어서 돈을 받고 PDF 파일을 만들어 팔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때문에 제가 영상 내에서는 직접적인 공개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업자들이 끼어 있는지 필터링을 좀 하기 위해서 화면에 보이시는 방법처럼 조회수 옆에 작게 보이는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보이시는 파란색 영상 속 숨겨진 정보 확인 링크가 나옵니다. 이거 클릭하시고 5초면 끝나는 간단한 내용 두 가지 정도 체크하시고 아래 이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 PC를 활용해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영상 바로 아래 이렇게 파란색으로 영상 속 숨겨진 정보 확인 링크가 나옵니다. 클릭하시고 똑같이 5초면 되는 간단한 내용 체크해 주시면 한 분 한 분 적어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다만 저에게 정보를 받으시고 투자를 하실 때는요, 일상생활에 지장 없는 가용 가능한 소액 투자로 접근하신다는 것 절대 잊지 마시고요. 만약에 내가 종목을 받아보고 투자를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종목 받아서 공부해보고 알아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에게 큰 경험이자 바탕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너가 이렇게 좋은 정보 제공하면서 얻는 게 뭔데 하시는 분들 계실 건데요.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혹시나 저를 사칭해서 누군가 금전 요구를 한다면 바로 차단하시고 신고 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단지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베풀어드릴 만큼 저한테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추가로 하나만 더 부탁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드린 종목 덕분에 수익이 단돈 1만 원이라도 나신다면요. 사시는 곳 주변 봉사단체나 복지기관 등의 수익 금액에서 행운의 숫자 딱 7%만 기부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간혹 수익 보시고 기부하신 다음에 기부증까지 문자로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저는 정말 그럴 때마다 너무 뿌듯하고요. 정말 감사한 마음 들면서 더 좋은 종목 정말 더 열심히 분석해서 소개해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내용을 좀 정리해드리면요. 2025년 코인 투자의 핵심적인 내용 전달이 되었고요. 문자 주시면 로또 살 돈 1만원만 재미삼아 투자하셔도 6천만원, 20만원만 넣어도 10억이 될 잠재력을 지닌 코인 정보까지 드리기로 했습니다. 증명이 가능한 곳에 기회는 없고요. 기회가 넘치는 곳은 증명할 수 없다고 하죠. 현재 기준을 증명할 수 없는 코인 시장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여러분과 저, 정말 엄청난 기회를 마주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역사적으로 다시 없을 2025년 코인 시장에서 기회를 꼭 잡으셔서요. 제가 알려드린 코인에 넣어놓은 1만원이 수억이 되어 돌아오는 대운을 맞이하시는 게 꼭 당신이었으면 좋겠습니다.